아바이.
はい.
출발합니다.
오케이. Let's go.
컨디션 몇 프로입니까?
백 퍼센트 좋아.
Good job! 짐 맡기고 빨리 밥 먹으러 가야겠어. 학교 있다. 아, 일 층으로 왜 옮기는 거야? 나 먹기 싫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와.
株いちにツー、株さんからツー。
우리 거다, 우리 거다.
乾杯.
깜빡. 너무 맛있잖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어,
음. 깔끔하네.
맛있다. 나 구운 연어 처음 먹어봐.
그냥
구운 연어 처음 먹어봐. 오.
이제 잠깐만. 예약할 만하다.
응?
예약할 만하다.
괜찮지? 항공.
고추.
응?
이거.
뼈 없어?
고추. 고추.
응, 뼈가 너무 많아.
짬삐는 씹으래.
일, 팔, 일, 팔, 일, 팔, 일.
ドアが開きます。
아, 이거다. 이거 사볼까?
뭔데?
이거 식빵에 이렇게 발라 먹는 거.
아, 잼.
어어. 맛있대, 근데.
아, 엄마 식빵 좋아한다, 이거.
그니까 식빵에 발라 먹어보자. 짜잔. 달력 사러 왔습니다. 짜잔. 로프트 달력 사러 왔습니다. 약간 이렇게 촌스러운 거 이런 거 사주면 욕하겠지? <laughs> 이런 것도 귀엽다.
옛날에 많이 파는데 요즘 안 한다.
그치, 요새는 잘 없으니까. 뭘 해주지. 아, 올해도 나왔어. 루피 달력. 짱 귀여워. 어? 루피? 요렇게 달력 두 개랑 스티커 두 개. 뚜룩.
저쪽엔 저쪽
도착 후. 이렇게 온천 비밀번호. 호텔이 엄청 깔끔하고 직원분들도 엄청 친절해. 고도, 고스톱 치면서 체크인을 기다리는 중. 크크. 출발, 출발. 너무 힘들어. 여기다, 여기. 짜잔. 이런 느낌이었어.
日本語話せるんですか？
아,
これだけね。
마가 마도 꾸고 같이.
어, 마는 그냥 이렇게 구워. 이대로. 굽고 마지막에 이 소스 뿌리래. 음, 맛있게 구워져라. 조금 조금씩 구워 먹어야지, 이거.
네 개 좀 구워야지.
아, 네 개는 구워야지. 소스 찍어서.
まあ、そうよね、多分。
응.
こう、こういう流れや。そうそうそう。うん。俺やろ、それは。
좋아.
어, 좋아. 와, 마다, 마. 제가 바로 마순입니다.
大丈夫。
난 이 마의 이 끈적거리는 게 너무 좋아.
아, 이거 맛있네.
맛있어?
オッケー。ネギ塩カルビ追加さんばんから。はい。
これ small size one.
Small size、オッケー。えー、生塩さんばん。
요거, 요거, 이어폰 맛있는데. 저거.
다 먹자. Feliz Navidad. 아, 예쁘다.
응?
어? 어떻게 찍을까?
우측, 우측으로 이렇게 딱
예쁘다. 이것도 맛있다.
뭔데?
약간 아, 아빠 튀김우동 안 좋아하지?
다 좋아한다, 나는. 안 좋아하는 거 없다.
튀김우동 안 먹, 안 먹더만. 된장, 된장국. 아까 된장국.
된장국, 된장국 맛이 뭐.
여기 전 사우나 하러 갑니다. 여러분, 저 사우나 갔다 왔는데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이게 여행 와서 사우나를 가냐 안 가냐가 엄청나게 큰 이런 컨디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서 물도 이렇게 공짜로 받아갈 수 있거든요. Good! 어때?
이게 뭐고?
유부, 유부.
아, 유부초밥이랑 그래 하고요.
어, 어, 유부.
확실히 남의 맛이 틀리네, 국산하고. 맥주를 한잔 해봐.
애가 바로 쏙 올라올 수도 있거든.
오늘 어떠셨어요?
내가 감격스럽고 우리 딸하고 다니니까 참 최고 좋았다.
저도요.
아빠가 어릴 때 놀러도 같이 못 가고.
아니야, 이제 많이 다니면 댕기, 댕기면 되지.
우리 딸, 우리 딸 최고.
앞으로 또 가자. 짠! 원래 혼자 오려고 했던 여행에 우연치 않게 아빠와 함께 오게 되었어요. 아빠에게는 첫 해외여행이라서 좋은 기억으로 남도록 열심히 노력했는데 사실 아빠가 저에게 더 맞춰주고 있었더라고요. 저녁에 아빠랑 맥주 한잔 하면서 소소하게 얘기하는데 순간 너무 행복해서 울컥하더라고요. 이게 뭐라고 지금까지 못해줬었는지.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제라도 많이 다녀야겠어요. 다음엔 엄마도 같이 가자. 그럼 오늘은 이만.